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오늘은 미젤로 실버클래스 고체 물감 12색 팔레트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저희 반 민지가 구입한 팔레트고요. 함께 테스트를 해보고 일러스트를 한 장 그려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발색 테스트 후에 일러스트를 그리면서 물감을 좀 보고요. 추천과 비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뤄보고 마무리할게요. 미젤로 실버 고체 물감은 15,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방탄 팔레트와 질이 괜찮은 물감을 모두 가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일단 사이즈가 정말 컴팩트한데요. 접으면 성인 여성 손 크기 정도가 됩니다. 내장되어 있는 플라스틱 케이스는 얇기는 하지만 사용해보니까 세척하기 정말 용이했어요. 펜은 이처럼 꺼내서 탈부착이 가능한데요. 펜을 옮긴 뒤 빈자리에 튜브 물감을 짜서 사용하기도 괜찮았습니다. 펜 크기 차이도 잠깐 볼게요. 다른 고체 물감과 호환이 불가능하다는 점은 아쉬웠지만 사용하다 보니 사이즈가 큼직해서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했어요. 자, 이제 발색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러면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비추천을 하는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수채화 입문용으로 수채화 재료를 찾고 계신 분들, 2만원 미만의 예산으로 고체 물감을 사고 싶고 질 좋은 팔레트를 갖고 싶고 휴대성이 용이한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어반 스케치용으로 윈저 뉴튼 코트만 제품을 보통 많이 추천하는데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역사가 깊은 이런 회사이다 보니 많이 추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후기들을 여러 가지 살펴보면 물감이 물에 잘 녹지 않는 편이라고 합니다. 약간 비누를 녹이는 것 같은 느낌이다라는 그런 후기들도 있어요. 그래서 수입해서 들여와 붙는 세금들을 생각해보고 이러면 가격이 미젤로 실버 고체 물감과 비슷해 보이지만 가성비로는 미젤로 제품이 질적인 면에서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다만 코트만 제품을 제가 직접 사용해 본 것은 아니고 여러 후기들을 바탕으로 내린 주관적인 견해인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런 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채도가 높고 아주 맑은 색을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조색하는 거를 어려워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투자를 하셔서 미젤로 골드나 렘브란트 혹은 윈저 뉴튼 프로페셔널 제품들을 추천해드려요. 다만 이렇게 될 경우 예산은 6만원에서 12만원 정도는 잡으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